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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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요. 아, 어떡하지?
으아! 갑시다, 갑시다.
응, 갑시다.
후. <laughs> 안녕, 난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재학생 김예찬이라고 해.
안녕, 난 간호학과 재학생 박하빈이라고 해.
<laughs>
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이유는 수시 이 차에 지원할 신입생들에게 우리 과에 대해 알려주기 위해서야.
너희 과에 대해서 소개해 줄래?
우리 과는 간호학과인데 사 년 동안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다양한 교육을 받고 있어. 일, 이 학년 때는 해부학과 생리학 같은 기초 교과목을 배우고 고학년이 되면서 기본 간호학, 정신간호학, 아동간호학과 같은 전공 이론 과목도 배우고 있어.
너희 실습도 한다며?
우리는 삼 학년이 되면은 병원으로 실습을 가게 되는데 졸업 전까지 천 시간 이상의 실습을 병원과 의료기관에서 하고 있어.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소사캠퍼스로 이전하게 되면서 실습실이 아주 좋아졌어.
음, 간호학과에서 중요한 게 있다는데 그게 어떤 거야?
간호사는 의료인으로서 인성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인성과 윤리에 관련된 공부도 하고 있어.
너희 참 재밌겠다.
음, 음.
음,
음. 그럼 컴소과는 뭐 배워?
우리 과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인 지능형 컴퓨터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기 위해 인공지능, 사물인터넷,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들을 배우고 있어.
와, 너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. 그럼 너희 과는 어디로 취업해?
우리 과를 졸업하게 되면 나중에 웹, 모바일, 씨에스 관련 지능형 프로그래밍 개발 쪽으로 취업할 수 있지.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과만큼 비전 있는 학과가 또 있을까?
대본 읽는구나.
정답이야. 이제 수시 이 차 기간인데 너희 학과 전형은 어떻게 돼?
우리 간호학과는 학생부 팔십 퍼센트, 면접 이십 퍼센트 반영되고 있어. 너네 학과는?
우리도 마찬가지야. 학생부 팔십 퍼센트, 면접 이십 퍼센트로 진행이 돼.
면접 준비할 때 팁 같은 게 있을까?
면접 팁이라 하면 자신감 있는 태도? 아니면 열정? 그런 게 아닐까?
우리 이럴 게 아니고 교수님께 여쭤보자. 교수님, 나와주세요.
교수님, 나와주세요.
컴퓨터 소프트웨어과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요구되는 소프트웨어 분야의 경쟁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신입생 면접 시 전공 지식이나 학업 능력보다는 전공 분야에 대한 관심과 태도, 그리고 인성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. 소프트웨어 개발은 주로 팀을 이루어 진행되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이 매우 중요하며 또한 끊임없이 진화하는 신기술을 습득하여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적극적인 자세도 매우 중요합니다. 편안한 분위기에서 면접이 진행되니 지원자 여러분은 자신감을 가지고 본인의 생각을 진솔하게 답변하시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
간호학과에서 신입생 면접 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른 인성, 올바른 직업관, 그리고 자신감 있는 태도입니다. 아픈 환자를 가장 가까이에서 간호하는 일은 매우 숭고하지만 어려운 일입니다. 간호학과를 지원하기 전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왜 간호사가 되려고 하는지 성찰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간호사는 다양한 계층과 직종의 사람들과 만나야 하므로 의사소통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. 면접에서 주어진 질문에 따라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잘 표현하는 자신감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
아, 이런 팁이 있었구나.
신입생들 잘 알면 유용할 것 같아. 교수님, 감사합니다.
교수님, 감사합니다. 영상 마지막인데 마지막으로 해줄 말 있어?
이 영상 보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, 꼭 합격해서 학교에서 만나요.
컴소과를 지원한 수험생 여러분, 꼭 합격해서 즐거운 학교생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꼭 합격하세요. 화이팅! 으아! 화이팅! 으라차! <laughs>